제4강 성경의 권위, 왜 성경만이 절대 기준인가? 세상은 끊임없이 변합니다. 사람의 생각, 문화, 철학, 가치관, 그러나 한 가지는 변하지 않습니다. 바로 성경의 권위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절대 기준으로 삼는 이유는 성경이 인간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은 곧 법이 되고 기준이 됩니다. 창조를 명령하신 한마디 있으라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곧 실행력과 권세를 가집니다. 그래서 성경은 어떤 철학도 종교도 전통도 따라올 수 없는 절대적 권위를 갖습니다. 사람의 의견은 변합니다. 학문도 시대마다 달라지고 윤리 기준도 세대마다 바뀝니다. 그러나 성경은 인간의 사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완전한 진리이기 때문에 다른 어떤 책과도 동등하게 놓일 수 없습니다. 성경이 최종 권위다라는 말은 목회자, 교회, 전통, 경험, 감정, 심지어 기적까지도 성경 아래에 놓인다는 뜻입니다. 성경이 말하면 우리는 예라고 말해야 하고 성경이 금하면 우리는 멈춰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자세입니다. 성경의 권위는 이론이 아니라 삶의 기준입니다. 사람의 감정은 흔들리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성경은 우리의 선택과 관계, 결혼, 직업, 재정, 인생의 모든 방향을 바르게 이끌어주는 유일한 나침반입니다. 성경의 권위는 교회를 세우고 성경의 권위는 성도를 변화시키며 성경의 권위는 잘못된 길을 돌이키게 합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말씀보다 더 높은 것을 주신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합니다. 오직 성경. 이 진리를 붙잡는 사람은 세상이 흔들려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말씀 위에 세운 인생은 결코 사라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